최근에 서초동에 준공한 대형 유명 브랜드 아파트로 삼성건설에서 시공한 래미안 리더스원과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한 서초 그랑자이가 있는데 이들 아파트는 현재 전용 이십오 평 기준 평당 약 구천에서 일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서초프라임헤센 아파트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는 아니지만 최근에 준공한 신축 아파트이면서 가격은 대단지 아파트의 약 절반 정도에 내 집을 만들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아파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서초프라임헤센 아파트의 헤센은 House of Essence를 축약한 말로 집의 본질을 이야기하고 집과 사람의 진정한 행복을 위한 주거 공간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서초 프라임 헤센의 시공사 신한종합건설사는 이군 건설사이나 기업 신용평가 등급 에이 플러스의 매우 양호한 신용등급의 건설사라 할 수 있습니다. 서초 프라임 헤센은 두 개동 오십오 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이나 조용한 주거지에 위치하고 있고 교통 여건은 매우 양호합니다. 지하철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까지 직선거리 오백칠십 미터이고 도보로 십이 분 거리에 있고 지하철 이 호선 강남역 오 번 출구까지는 직선거리 팔백팔십 미터로 도보 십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용 칠십삼은 남향 쓰리베이로 되어 있고 거실에서 주방으로 이어지는 판상형 구조로 환기와 통풍이 매우 양호한 형태이고 이 타입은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그럼 세대 내부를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니 신발장 하부 조명이 은은하게 켜지며 방문객을 환영합니다. 신발장은 오크색 원목 무늬로 고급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아파트 사양의 삼 단 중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거실 아트월은 최근에 신축된 서초 그랑자이와 똑같은 느낌이고요. 비교적 넓은 남향 거실은 실내를 환하게 하고 최근에 신축된 아파트답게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 밖을 보니 백일동이 보이는데 칠 층 건물이라 그런지 앞이 답답함이 없어 기분이 좋습니다. 거실 반대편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 식탁 위치 상부에는 예쁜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요. 동선이 편리하여 선호도가 높은 디귿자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대한민국 일 등 브랜드 한샘 고급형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와 인덕션이 혼합된 하이브리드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네요. 충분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오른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실외기와 보일러도 같이 설치되어 있네요. 실외기실을 따로 두지 않고 다용도실에 설치하면서 다용도실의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공간 활용을 한 것이 돋보입니다. 다용도실과 나란한 양문형 문을 여니 냉장고 설치 공간인 것 같긴 한데 문이 있어 불편할 것 같고 배수구가 있어 팬트리도 아닌 것 같은데 필요에 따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옆으로는 김치냉장고 설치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을 볼까요? 안방 창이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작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답답하지 않게 균형감 있는 창문입니다. 창문 반대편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입구에 붙박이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네요. 서랍은 터치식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역시 최신 트렌드에 맞게 세련된 색상의 타일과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천정형 난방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샤워를 하고 난 후 춥지 않게 몸을 건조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습니다. 침실 삼입니다. 모든 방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 역시 천정에 난방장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전자식 고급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에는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 천정에는 하츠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중문 안쪽으로는 아까 들어올 때 보지 못한 신발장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네요. 서초프라임헤센 아파트 세대 내부 어떻게 보셨나요? 방이 좀 작은 단점 외에는 유명 브랜드 대형 단지 아파트에 비해 옵션이나 내부 마감이 결코 뒤처지지 않는 느낌입니다. 그에 비해 전월세 가격이나 매매 가격은 대형 유명 브랜드 아파트의 동일 평형 대비 절반 가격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께서는 연락 바랍니다.